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절이지 않고 국물 짜작짜작해서 밥도 비벼 먹을 수 있는 무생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작은 무 이분의 일 개입니다. 그리고 쪽파 약간 준비해 주세요. 양념 재료입니다. 고운 고춧가루, 통깨, 마늘, 까나리 액젓, 올리고당, 식초, 매실액, 생강 있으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쪽파 썰어주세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는 도구를 이용해서 채 썰어주세요. 먼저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물을 들여줍니다. 색깔도 곱게 물들여주지만 수분을 약간 흡수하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곱게 물들여진 무에 까나리 액젓을 넣어줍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조절해가면서 해주세요. 여기에 올리고당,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 한 스푼 들어갈게요. 싹 닦아서 넣어줍니다. 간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생강 한 티스푼 넣어줍니다. 생강이 들어가면 맛이 조금 고급지게 되거든요. 새콤달콤 매실 두 스푼 들어갑니다. 식초 한 스푼 넣어주세요. 여기 쪽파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 고춧가루 반 스푼만 더 넣어줍니다. 고운 고춧가루입니다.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 조물조물 잘 묻혀주세요. 음, 맛있는 냄새가 싹 올라옵니다. 중간에 먹어보시고 조금 단맛이 덜하다 하면은 설탕이나 올리고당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취향껏 간 조절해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절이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는 무생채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된장, 강된장 찢어가지고 슥슥 비벼 드시면 굉장히 꿀맛이거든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